요한복음 3장 22절에서 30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더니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길 바랍니다. 일주일에 두 팀씩 저희 교회 지금 수련회 팀이 방문하다 보니까 이제 또 수련회 팀 맞이하고 또 청소하고 섬기느라고 정신이 없어서 올림픽을 하는 줄도 몰랐는데요. 지금 파리에서 올림픽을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여러분들 올림픽 잘 보고 계신가요? 어저께 나갔다 오다가 이 표선에 현수막이 잔뜩 붙어 있는 거 보고 알았습니다. 이 표선 출신 오예진 선수가 사격으로 금메달을 땄다고 하죠. 막 표선에 막 잔뜩 붙었습니다. 표선 출신 오예진, 표선의 딸 오예진, 금메달 축하합니다. 마을에서도 붙이고 국회의원도 붙이고 막 다 붙였더라고요. 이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면 가문의 영광인 것 같습니다. 지역에 막 현수막들이 붙는 걸 보면 그 가문의 영광만이 아니라 동네의 자랑이 되기도 하죠. 여러 가지 혜택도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선수들이 수상을 목표로 하고 훈련을 하고 경쟁을 하고 그렇게 메달을 목에 걸면 너무나 행복해 합니다. 반대로 그 메달권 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선수들은 웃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되죠. 사실 올림픽에 나간 것만으로도 그 나라를 대표하는 선수고 그 종목 안에서는 세계적으로 손꼽히는 선수죠. 한 종목에서 4등을 한 선수는 그 종목에서 전 세계에서 네 번째로 잘하는 사람인 겁니다.
그런데 메달을 못 땄다, 곧 경쟁에서 졌다는 생각은 이 선수를 불행하게 만들죠. 놀라운 것은 이 은메달을 딴 선수들, 2등을 한 건데 굉장히 대단한 건데 은메달을 딴 선수들의 스트레스가 대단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꼭 올림픽에 출전하는 선수들만 이 정상과 승리를 목표로 하는 것은 아니죠. 이 경쟁을 부추기는 우리 문화에서는 승리해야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은 내 라이벌보다 1점이라도 더 받기를 원하고, 직장인들은 동기보다 빠른 진급을 원하겠죠. 자영업하는 분들은 다른 가게보다 우리 가게에서 하나라도 더 팔기를 원하죠. 우리 숙소를 운영하시는 성도님들 계시는데 아무래도 옆 숙소로 가는 것보다는 우리 숙소로 오는 게 더 좋지 않겠습니까? 부모는 내 자녀가 내 자녀의 친구들보다 뭔가라도 앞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부모님들이, 요즘 부모님들이 그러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예전 부모님들은 이런 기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주여, 꼬리가 되게 하지 마시고 머리가 되게 하옵소서. 내 자녀가 꼬리가 되기보다는 머리가 되기를 원하는 게 부모의 솔직한 심정이죠. 다른 사람보다 조금이라도 앞서게 될 때 기쁨과 행복을 느끼고요. 다른 사람보다 뒤처진다라고 생각하면 불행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면 경쟁에서 완전히 밀렸는데도 기뻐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경쟁에서 진 그 상황을 보면서 매우 만족해하죠. 여러분, 어떤 사고방식을 갖고 있으면 경쟁에서 졌는데 만족하고 기뻐할 수 있습니까? 만약 우리에게도 이런 사고가 있다면 우리 인생은 조금 더 자유로워지고 조금 더 행복해지지 않을까요? 오늘은 말씀을 통해 내 눈앞에 있는 그 상황과는 상관없이 기쁨으로 충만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바라기는 조건과 상황으로 인해 내 행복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 있는 내 존재 자체로 행복해하고 기뻐하는 우리가 되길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그 예수님의 오심을 먼저 선포했던 사람이 있죠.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천국을 선포하며 회개를 촉구했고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우리 몇 주 전에 세례 요한 살펴볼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당히 많은 사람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받으려고 나왔습니다. 마태가 증언하기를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의 사람들이 몰려들었다고 하죠. 이 세례 요한이 나타나기 전까지 수백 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보내지 않으시고 따로 예언의 말씀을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이 세례 요한을 통해 전해 듣는 그 하나님 나라의 메시지는 그 심령이 갈급한 영혼들에게 만족을 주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기분이 좋을 수 있죠. 이건 뭐 작은 성과 정도가 아니라 내가 하는 일에 열매가 주렁주렁 맺힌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보람도 차고 스스로도 보람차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으니 어깨가 올라가겠죠. 뭐 세례 받으러 몇 명 나오는 게 아니라 끝이 보이지 않도록 줄을 섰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면 무슨 일이 소개가 됩니까? 우리 본문의 첫 절이었던 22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세례를 베푸시기 시작합니다. 성경 한 장 넘겨서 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직접 세례를 베푸신 게 아니라 이 제자들을 통해서 세례를 베푸셨음을 알 수가 있는데, 뭐 방법이 어쨌든 예수님과 함께하는 일행들이 그 세례 요한이 하던 사역과 동일한 사역을 시작했는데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몰려들기 시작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요한을 찾아와서, 세례 요한을 찾아와서 묻습니다. 우리 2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더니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자, 그들이 하고 지금 26절이 시작하죠. 표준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이 요한을 찾아온 이 그들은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이 제자들이 지금 찾아와가지고 속된 표현으로 호들갑을 떠는 거죠. 선생님, 알고 계십니까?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사람들이 그 예수와 그의 일당들에게 가서 전부 세례를 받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경의 표현대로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라고 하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지금 제자들이 다라는 표현을 사용했죠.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여러분, 정말 다 갔을까요? 23절 보면 세례 요한을 찾아와서 세례를 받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다 갔습니다. 전부 갔습니다. 이런 표현은 제자들의 호들갑이죠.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세례 요한이라면 이 순간의 기분이 어땠을까요? 내가 하던 일이었는데 내 이후에 하던 사람이 더 큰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막 주변 사람들이 호들갑을 떨죠. 어떻게 어떻게, 아우 망했어 망했어 망했네, 큰일 났어. 이 상황만을 보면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너무하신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겠죠. 아, 예수님 하필이면 왜 지금 세례를 베푸는 거야? 내가 세례를 열심히 베풀고 있었는데, 내가 한참 세례 사역을 하고 있었는데 왜 내 사역을 빼앗아 가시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전도사 때 이제 학교 앞으로 전도를 나가는데, 제가 사역했던 교회는 교육부 예산이 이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전도용품을 좋은 걸 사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샀던 게 마이쭈인데요. 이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 젤리 같은 과자 있습니다. 마이쭈. 마이쭈. 이 얼핏 들으면 마이주, 나의 주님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 마이쭈를 들고, 나의 주님을 들고 이제 학교 앞으로 나가는데, 사실 아이들은 이 마이쭈만 줘도 줄을 서서 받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에는 제가 전도를 나갔는데 이 아이들이 저를 보고 오던 아이들인데 다른 쪽으로 가는 겁니다. 제가 사역했던 교회가 있던 지방에 가장 큰 교회에 제 동기가 사역을 하고 있었는데요. 얘가 아이스크림을 들고 전도를 나온 겁니다. 여러분, 마이쭈와 아이스크림이 비교가 됩니까? 저희 이게 마이쭈를 이렇게 하나에 여러 개 들어있는 것도 아니고 그 통으로 사면 개별 포장되어 있는 거 있거든요. 저는 이제 그거를 하나씩 줬었는데, 이제 아이스크림을 들고 나오니까 이 경쟁이 안 되죠. 이 뭐 처음 보는 아이들, 다른 아이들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에 출석 중인 아이들도 거기 가서 줄을 서고 있는 겁니다. 제 기분이 어땠을까요? 솔직히 속상하죠. 아, 왜 나는 우리 교회는 마이쭈밖에 못 주는 거야? 이 아이들이 제 앞에 섰을 때는 분명 마이주, 나의 주님을 이 아이들한테 주는 것 같았는데 다른 데 가서 줄을 서니까 이건 그냥 마이쭈밖에 안 되는 거죠. 이제 제가 이제 속상해하는 것을 같이 전도 나간 선생님이 눈치를 채셨는지 그 줄 서 있는 아이들, 우리 교회 아이들을 다시 불러서 데리고 나와가지고 햄버거 가게 가자 이래가지고 그 선생님이 햄버거를 하셨어요. 사진 한 장 보여주실까요? 제가 증거 사진을 <laughs> 한 8년 전 사진인데요. 그날 저희 아이들을 다 데리고 와서 저 선생님이 이렇게 햄버거를 사셨던 적이 있습니다. 넘겨주세요. 똑같이 전도를 나갔는데 그 전도를 받아야 할 그 전도 대상 아이들이 제게는 오지 않고 그 다른 전도사님 앞에서만 줄을 서면 속상할 수 있죠. 성경으로 돌아와서 지금 세례 요한도 충분히 속상할 수 있을 상황 아닙니까? 세례 사역은 예수님보다 세례 요한이 먼저 하고 있었습니다. 인기도 좋았죠. 그런데 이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시는 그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니까 내게 오던 사람들이 전부 예수님에게로 몰려가는 겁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나랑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된 일이냐며, 우리 이제 끝났다고, 우리 이제 망한 거 아니냐면서 말을 하죠.
상황을 보면, 지금 내 눈앞에 있는 그 상황을 보면 분명히 속상할 수 있는데 이 제자들에게 세례 요한이 어떻게 이야기를 합니까? 27절에서 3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나는 기쁘다. 내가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분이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이다. 지금 이 말을 하면서 예를 하나 드는데요. 자신은 이 신랑의 친구, 신랑의 친구니까 신랑의 들러리라고 볼 수 있겠죠? 나는 신랑의 들러리와 같은 존재다. 여러분, 들러리는 친구, 곧 이 신랑과 함께 결혼식을 준비하고 도움을 주고 잘 하도록 하는 역할이죠. 뭐 축의금을 대신 받기도 하고 음식이 부족하지는 않는지 확인을 하기도 하고, 이제 막 결혼 예식을 하려고 하는데 아직도 사람들이 식당에 있으면 올라가세요, 결혼식 시작합니다, 이런 역할들을 보통 친구들이 하지 않습니까? 그게 들러리의 역할이죠. 신부를 얻는 기쁨은 오직 신랑의 몫입니다. 들러리가 신부를 얻으려고 해서는 안 되겠죠. 세례 요한이 이걸 알았습니다. 예수님은 신랑이며 나는 그 신랑을 돕는 들러리이기 때문에 신랑이 신부를, 곧 예수님이 사람들을 만나는 게 나한테는 기쁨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한마디를 더하죠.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겠다. 예수님께서 흥하시고 나는 쇠하는 게 나의 기쁨이라고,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는 일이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이 지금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는 자신의 존재를 받고 자신의 존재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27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27절 시작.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요한이 말합니다. 하늘이 주시지 않으면 사람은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 이 말은 여러 가지 의미를 포함할 것 같습니다. 내 능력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그래서 내 한계도 하나님께서 정하셨다. 내가 쓰임받는 사역을 하는 것도, 예수님께서 오실 길을 예비한 것도 모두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이다. 나는 예수님을 예비하는 사람으로 쓰임을 받았으니 나는 이것에 만족한다. 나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에 만족한다.
여러분, 요한은 그리스도, 구세주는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았고 자신은 그 예수님을 예비하는 역할로 부름받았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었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상황이 아니라 존재를 본 거죠. 나를 따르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상황이 아니라, 물론 그 상황 역시 요한은 기뻐했겠지만 이 상황이 기쁠 수 있었던 것은 근본적으로 자신의 존재를 봤기 때문입니다. 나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며 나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다. 그래서 나는 기쁨으로 충만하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안에 있는 나를 볼 때 행복할 수 있습니다. 내가 만왕의 왕이신 그 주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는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죠. 제가 좋아하는 이행시가 있는데요. 비교로 이행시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비굴해지거나 교만해지거나. 제가 지은 것은 아니지만 <laughs> 비교를 이것보다 더 잘 설명할 수 있는 시는 없을 것 같아요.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 둘 중 하나입니다. 비굴해지거나 교만해지거나. 그런데도 우리는 끊임없이 비교를 통해 나를 증명하려고 하죠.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나은 결과를 내므로써, 내가 속한 곳이 더 좋은 평가를 받음으로써, 내 자녀가 내 자녀의 친구보다 더 앞서가는 모습을 봄으로써 만족을 느끼려고 합니다. 아니요, 여러분. 그런 기쁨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경쟁에서 밀리는 순간 영원할 것 같던 행복은 불행으로 바뀌는 것 우리들 여러 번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설교를 시작하면서 올림픽 예화를 들었는데 그 올림픽에 나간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국가대표로 뽑힌 것 자체만으로도 이들에게는 매우 큰 기쁨이었는데 메달을 따지 못하면 우울해하고 스트레스를 받죠. 기쁨이 한순간에 사라집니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남들보다 잘나지 못한 것 때문에 불행을 느낄 필요 없습니다. 내가 할 수 없는 일 때문에 슬퍼할 필요 없습니다. 내가 이루지 못하는 일들을 애써 생각하면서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렇게 창조하셨고 그런 우리를 보시면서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의 시선으로 볼 때 우리는 어딘가 부족할 수 있고 연약할 수 있지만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쓰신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쓰실 때 우리에게 부족함이 있다면 그 부족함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채워주십니다. 우리가 쓰임 받을 수 있을 때까지만 쓰임 받으면 되는 겁니다. 저를 보시면 아시지 않습니까? 저 정말 할 줄 아는 게 없는 사람이죠. 우리 교회 특별히 손볼 곳이 이것저것 정말 많은데 제게는 이 손재주가 너무 없습니다.
비만 오면 우리 교회 식당에서 물이 새죠. 지난 봄에 이제 여기가 원인인 것 같아가지고 우리 배 집사님이랑 우리 범진 형제랑 올라가가지고 방수를 막 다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도 물이 계속 새죠. 그래서 어떡하나, 어디서 물이 새는 거야. 그래서 한번 보려고 전구에서 물이 떨어지니까 그 전구를 여는데 그 전구를 지탱하고 있는 석고보드가 이미 다 썩어가지고 천장이 무너질 것 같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안 되겠다, 이거 빼면 안 되겠다. 다시 막 조심스럽게 빠지지 않게 껴놓고 그 천장을 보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 이거 못 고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도와주세요. 한 3일 뒤에 그 저희 교회 이제 예배당 공사를 할 때 우리 전기 공사를 해주셨던 장로님한테 전화가 오는 겁니다. 목사님, 제가 다음 주에 제주 갈 일이 있는데 혹시 필요한 거 있으세요? 차 가져가니까 뭐 필요한 거 있으면 가져다 드릴게요. 그래서 할렐루야죠. 제가 대답했습니다. 장로님 필요한 거 없고요. 저에게 물 새는데 이거 좀 잡아주세요. 노원천 선교회에서 전기 일도 하시고 목공 일도 하시지만 우리 장로님 주로 하시는 일이 방수거든요. 방수. 그래서 어제 밤 9시까지 방수 작업 다 하시고 오늘 새벽에 6시부터 일어나서 방수 작업도 하시고 내일까지 또 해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여러분, 저는 못하는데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제 부족함이 채워지고 제 부족함은 더 이상 부끄러움이 아니라 기쁨이 됩니다. 물론 장로님 가신 다음에도 비가 또 셀 수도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방법으로 도와주실 것을 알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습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비굴해지거나 교만해질 필요가 없죠. 내가 할 수 없는 일 때문에, 나의 약함 때문에 불행함을 느낄 필요는 더더욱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이 성취를 통해, 그리고 이 스스로 다른 사람, 스스로에게 인정을 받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지만 인정받지 못하면 좀 어떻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사랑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채워주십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만 있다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주님께 쓰임받는 삶을 살아간다면 그걸로 되는 거죠. 사람의 칭찬이 없어도 주님의 칭찬이 있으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스승을 찾아가서 선생님, 사람들이 다 저쪽으로 갑니다 라고 호들갑을 떨 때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을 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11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사람이 없다. 이거 엄청난 칭찬이죠. 그 뒷말씀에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는 크다라는 말씀이 있는데, 이거는 세례 요한이 작아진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천국은 이 땅에서처럼 사람들이 크고 작음을 평가하는 곳이 아님을 설명하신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어떻게 하면 참된 기쁨으로 충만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 바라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 있는 그 나를 바라보면 됩니다. 그때 우리는 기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성취, 우리의 등수, 우리의 업적을 기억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존재 자체로, 우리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시며 당신의 나라를 세워가는 데 우리를 사용하시고요, 그런 저희를 칭찬하시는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그 세례 요한에게 있던 충만한 기쁨이 오늘 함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